세 번째 이슈도 첫 번째, 두 번째 이슈 못지않은 이제 황당한 이슈인데요. 뭐 최근에 전시, 전세 사기 특별법이 민주당 단독으로 해서 국토위를 아, 통과했습니다. 그런데 어저께도 이야기했지만 이 정부는, 이 정부는 참 이상해. 말하는 거하고 실제 행동하고 뭐가 맞지가 않아요. 맞지가 않아. 가령 이 정부나 국힘당, 국힘당의 행동을 볼까요? 예를 들어서 얼마 되지도 않았어. 사실. 어? 대선 때 이낙연 그 측근 새끼들이 이재명에 대해서 대장동 의혹이라고 하면서 화천대유는 누구일 겁니까? 라는 어, 기사가 나오게 제보를 했죠. 그래가지고 대장동 개발 이익을 이재명이 받아먹었다. 화천대유의 진짜 주인은 이재명이다. 그분은 이재명이다. 하면서 공격을 얼마나 많이 했습니까? 그래서 이 국민의힘이 뭐라고 했냐면 특검하자 그래서 특검하자. 특검하자. 특검을 거부하면 범인이다. 그 지랄을 했어요. 난리를 쳤어. 그리고 윤석열도 뭐라고 했습니까? 오늘 뉴스공장에서 어, 방송한 이후에 지금 페이스북에 많이 도는데 특검을 거부하는 사람이 범인이다. 그래서 윤석열이 직접 어? 정확히 이 년 전 이천이십일 년 십이월 이십구일 날 특검을 거부하는 자가 범인이다. 윤석열 입으로 이렇게 말을 했어요. 여기서의 특검은 대장동 특검이죠. 아, 그래서 민주당이 뭐 한 겁니까? 대장동 특검법을 발의했어요. 근데 이거를 국민의힘이 끝까지 반대했죠. 그래서 패스트트랙에 올려가지고 이백사십오 일 만에 국회를 통과했습니다. 그런데 그때 어떻게 했습니까? 국민의힘 다 퇴장했어요. 퇴장. 퇴장을 왜 해? 아, 대장동 특검이나 대장동 오십억 특검이나 똑같아요. 다를 게 없어. 대장동 오십억 특검이라고 말은 했지만 이거 하면서 이재명한테 문제가 있으면 이재명 다 잡아낼 수 있어요. 어? 이 특검 하면서 돈의 흐름을 보다가 이게 만약에 이재명 캠프라든가 당시 이재명 성남시장한테 흘러다른, 흘러 들어간 게 단돈 만 원이라도 나오잖아요? 그럼 이재명은 끝나는 거야. 얼마나 좋아. 기회지. 얼마나 좋아.
얼마나 좋아요. 어, 이낙연도 좋아해야지. 지들이 뿌린 그 뭡니까 자료를 근거로 지금 특검하는 거야 사실. 얼마나 좋아. 반겨야지. 화이팅 해야지. 그런데 이거를 안 하려고 막 난리치고 있어요. 윤석열이 김건희 특검은 당연히 거부하겠죠. 이거는 거부할까 안 할까요? 이것도 거부한다는 거 아니야. 이거 왜 거부한다는 거예요? 아, 김건희 특검이야. 지 와이프니까 거부한다고 쳐. 도이치모터스 부정할 수 없고요. 이거 하는 순간 끝나는 거거든요. 김건희건 정부건. 김건희를 했다고 쳐. 그런데 이거는 왜 거부한다는 거야? 이거는 거부할 이유가 없잖아요. 대장동 오십억은 이거는 뭐 이재명과 관련된 거라며. 그 너희들이 이재명 잡으려고 특검하자. 거부하면 범인이다. 그거 난리 쳤잖아. 근데 이걸 왜 거부해? 이걸 거부하면 안 되지. 어? 김건희 특검 거부하는 건 이해가 돼. 근데 이걸 왜 거부하려고 하냐고. 도대체 왜? 이거 수사하면은 이재명이 성남시장 때 진짜 개발이익을 좀 받아먹은 게 나올 수도 있잖아. 얼마나 좋아 지금 총선 앞두고. 총선 딱 지금 사 개월 남았는데 이런 걸로 하나 딱 터지면 이거 나이스지. 얼마나 좋아. 근데 왜 거부하냐고. 이해가 안 돼요. 지들이 하자고 해놓고 막상 하니까 반대하는 거. 웃긴 새끼들이죠. 근데 이런 게 많아요. 이것도 제가 방송 한번 했지만 국민의힘에서 김건희 띄워주려고 김건희가 가는 곳마다 대한민국은 개를 먹어요. 막 그렇게 막 고자질 하고 다니잖아요. 심지어 영국 여왕한테 가갖고도 한국은 개 먹는 나라예요 라고 막 고자질 하잖아요. 고자질. 그러면서 개 식용 금지법 만들 거라고. 국민의힘은 그 법 이름을 김건희법으로 하자. 그 난리를 치고 있습니다. 그 난리를 치고 있어요. 김건희 실, 실제로 막 가는 곳마다 얼마나 이야기를 해. 아, 대한민국은 개 먹는 나라예요. 막 고자질, 고자질한 다음에 그런데 대통령은 어, 개식용 금지하려고 노력하고 있어요. 그렇게 말합니다. 그 국민의힘도 개식용 금지법 통과시키겠다고 얼마나 떠들어. 아, 좋아. 개식용이 뭐 좋냐 나쁘냐를 떠나가지고 얘네들 주장하고 있으니까 그러면 실천을 해야죠. 실천을. 법 발의했거든요. 그럼 통과를 시켜야 될 거 아니야. 민주당도 이거에 찬성하거든요. 그럼 같이 하면 될 거 아니야. 그런데 웃긴 거 뭐냐. 지난 십이월 십이일 개식용금지법이 농해수위 법안소위를 통과했는데 그때 국민의힘이 불참했어요. 그래서 민주당 단독으로 통과를 했어. 이게 뭐야? 아니 지네들이 그렇게 떠들면서 김건희법, 김건희법이다라고 하고 찬성하고 그렇게 난리를 치더니 정작 법이 통과돼야 될 때, 응? 그때 어떻게 됩니까? 다 나가버려. 참석을 안 해. <laughs> 그래서 민주당이 단독으로 통과를 시켰어요. 뭐 이런 경우가 다 있어? 윤석열이 사실 작년에 그 깡통 전세, 전세 사기 얼마나 큰 사건입니까? 이것 때문에 지금 피해자들이 정말 피눈물을 흘리고 있어요. 그래서 윤석열도 서민을 너무 걱정하는 사람이니까, 더군다나 요번에 그 전세 사기 당하신 분들이 생활이 아주 좋은 분들이 아니야. 막 돈이 너무 많아가지고 에 전세값 좀 날려도 상관없어, 그런 사람들이 아니에요. 전부 다는 아니지만 힘드신 분들이 또 많아. 그래서 윤석열이 분노했어. 어? 전세 사기 실태 보고 받고 경로 필요하면 검찰 직접 수사해라 하면서 이 전세 사기는 악덕범죄라고, 그 전세 사기에 메스를 대겠대. 대통령 뭐라고 했냐? 전세 사기가 서민과 청년층을 상대로 한 악덕 범죄인 만큼 제도 보완과 철저한 단속하라고 아무 분노를 했단 말이에요. 이 분노한 만큼 사기당한 사람들한테는 윤석열이 마음이 너무 안타까운 거 아니야. 그런 마음이 있는 거 아니야? 그러면 당연히 여당이 이 사기당한 피해자분들을 구제하기 위한 대책을 만들어야 될 거 아니야. 법안을 만들어서 통과시켜야 될 거 아니야. 특별법. 이게 지난 언제냐면은 어, 아 날짜가 날짜가 없네. 날짜가 연초였어요. 금연초. 그런데 지난 연말 시월 삼십일, 거의 연말이라고 해야죠. 삼십일에도 윤석열이 분노하면서 어, 전세 사기범들과 공무원들은 지구 끝까지 쫓아가갖고 처단을 해라, 이렇게 얘기를 했어요. 그러니까 그 전세 사기 문제에 대해서 대통령이 얼마나 관심이 많은 겁니까? 관심이 많은 거 아니야? 그런데 여러분, 지난 이십칠일 날, 그저께예요, 그저께.
국토위에서 전세 사기 피해자들을 구제하기 위한 전세 사기 특별법이 통과됐습니다. 근데 어떻게 통과됐는지 아세요? 민주당 단독으로. 또 여당이 참여하지 않았어요. <laughs> 이럴 수가 있어? 여당이 참여하지 않았어. 아니 이것들은 말만 하고 참여를 안 해. 어떻게 이럴 수가 있어요? 이 법의 핵심이 뭐냐면요, 선구제 후회수예요. 이게 기본이죠. 선구제 후회수. 무슨 말이냐면 이게 무슨 범인 잡아가지고 돈 찾은 다음에 돈을 주는 게 아니고 우선 너무 급하니까 피해받은 돈을 먼저 보상해 주는 거야. 그리고 나서 나중에 뭐 건물을 어 매각하든지 그런 이, 그런 매각해갖고 이제 버는 돈으로 이거를 어 회수하는 거지. 그런데 피해본 모든 금액을 다 이 뭡니까? 구제할 수는 없고 몇 프로? 삼십 퍼센트. 삼십 퍼센트까지 해주는 거죠. 이게 이 법의 기본 어, 가장 중요한 내용입니다. 두 번째, 임차 보증금이 한도가 삼억이었는데 칠억까지. 무슨 말이냐면 사기당한 전세비가 삼억까지만 어, 보장을 해줬거든요. 그런데 더 올린 거죠. 칠억까지. 칠억까지. 왜냐면 전세 보증금이 엄청 많으면은 삼십 퍼센트가 액수가 크니까 뭐 무한정 못 해주겠다는 건데 원래는 삼억까지였는데 칠억까지 올려가지고 삼십 퍼센트를 이 뭡니까? 이 보상해 준다는 거죠. 그리고 외국인도 피해자로 인정해 주는 거. 요 세 가지가 이번 법의 아주 중요한 핵심이거든요. 근데 국민의힘이 이거를 반대하면서 불참을 했어요. 기사 한번 볼까요? 반대한 이유가 뭐냐? 이거는 총선용 보여주기래. 총선용 보여주기래. 아니 이게 말이 돼? 아 그러면 이거 국민의힘이 먼저 하면 될 거 아니야. 아니 민주당이 집권당이 아니에요. 국민의힘이 집권당이지. 대통령이 이야기했고 국민의힘이 주도해서 총선 앞두고 구제해주면 될 거 아니야. 그러면은 총선용으로 본인한테 유리한 거 아니야. 근데 본인들이 이거를 하겠다고 해서 안 하니까 민주당이 하고 있는 거 아닙니까? 그리고 갑자기 민주당한테 이거 총선용 보호해주기래. 아 야당한테 이런 말이 어디 있습니까? 예? 이런 법 통과되면요, 이건 무조건 여당한테 우선 이익이 되는 거예요.
더군다나 윤석열이 전세 사기자분들에 대해서 위로하고 나쁜 놈들 잡아내겠다. 얼마나 말 많이 했어. 그럼 통과되면은 아, 대통령에 이게 애쓰는구나. 그런 인식이 있지 않겠어? 그런데 이 새끼들은 자꾸 집권당이 민주당이잖아 봐. 그래서 뭐 좋은 게 통과되면은 이거는 무조건 민주당에 도움되는 거야. 그렇게 여기고 있는 거야. 그래서 이게 총선용 보여주기여서 이거 우리 반, 반대한대. 아, 이럴 수가 있냐. 그래서 뭐라고 하냐. 전세 사기 피해자들을 더 촘촘하게 지원하자는 진지한 논의의 장을 박차고 나가버렸다. 민생 법안조차 일방적으로 처리하겠다며 총선용 정, 정쟁을 유발하고 있다. 너무 뻔뻔하지 않습니까? 이 새끼들이 반대하는 이유가 이게 지금 국민의힘의 입장이에요. 이 법을 민주당이 통과시키기 반대하는 이유가 피해자들을 좀 더 촘촘하게 지원해야 돼. 더 많이 지원해야 되는데 이 법은 너무 약해. 아유, 씨발, 말 같은 소리를 해야지. 오늘 이재명 대표가 관련해가지고 굉장히 중요한 내용을 딱 찍었어요. 뭐라고 하냐면 국민의힘 도대체 너희 입장이 뭐냐 그거야. 입장이. 어? 집권 여당이 맞냐? 반대를 해도 당당하게 해라. 왜 이 특별법이 통과되면 안 되는지 당당하게 설명해라. 선구제, 후구상 옳지 않다고 말해야 한다. 왜 말을 하지 않으면서 퇴장하냐? 반대합니까? 무슨 말이냐면 이번 법의 핵심이 말했지요. 선구제 후회수라고. 이게 싫은 거야? 국민의힘이 이 벌, 이 벌 반대하는데 명확한 이유가 없어요, 지금. 아까 봤잖아요. 이유가 뭐냐면 총선용 홍보하기다. 더 촘촘하게 구제해야 되는데 지금 민주당이 대화하지 않고 있다. 이게 무슨 변명이야. 차라리 민주당이 지금 선구제 후 회수하는 거 마음에 안 들어. 임차 보증금 삼억에서 칠억 올리는 거 마음에 안 들어. 외국인들까지도 피해자로 인정한다고 마음에 안 들어. 정확한 이유를 말해야 되는데 이 새끼들이 이유를 말하면 욕먹을까 봐. 말이 안 되거든. 욕먹을까 봐 정확하게 이 법이 왜 문제인지, 민주당한테 우리가 함께 할 수 없다. 찬, 찬성할 수 없다. 법안 통과 못 시키겠다. 정확한 이유는 한마디도 안 하고 그냥 무조건 반대예요. 어떻게 이런 게 집권 여당입니까? 아, 나쁜 새끼들 진짜. 정말 너무너무나도 형편없는 새끼들이죠. 정말 쓰레기들이에요, 쓰레기.
민주당이 지금 일을 열심히 잘하고 있습니다. 어, 저도 민주당을 도대체 뭐 하는 거야? 라고 욕하지만 사실은 뭐 하는 거야? 그게 아니고 우리, 우리가 몰라서 그렇지 되게 집권 여당이 할 일을 집권 야당이라는 마음으로 지금 굉장히 열심히 하고 있고 좋은 법안들을 막 통과시키고 있어요, 진짜로. 그러니까 여러분들 민주당이 뭐 아무것도 안, 안 한다, 이재명 지도부가 뭐 하는지 모르겠다, 그렇게 무조건 욕할 건 아닙니다. 일을 많이 하고 있어요. 근데 언론들이 주목을 지금 한동훈 비대위에만 주목을 하고 그것만 기사를 써주니까 그것처럼 보이는 거야. 반대로 민주당은 뭐 안 하는 것처럼 보이지만 민주당이 사실 굉장히 중요한 민생 법안들 지금 다 단독으로 통과시키고 있어요. 잘하고 있는 거죠, 굉장히. 근데 민주당이 더 잘해야 되고 더, 더, 더 이런 민생 법안을 통과를 많이 시켜야 돼요. 그리고 이거를 알려야지. 많이 알려야 돼. 윤석열 이런 법안도 어, 거부권 행사할까요? 뭐 행사하든지 말든지. 그러니까 민주당은 민생 법안들을 지금부터 이월 달에 임시국회 열어서라도 지금 통과시킬 게 굉장히 많습니다. 이태원 특별법 통과시켜야 되고요. 윤석열 반대하겠지. 윤석열 반대하라고 하고 윤석열이 반대하든지 말든지 계속 통과를 시켜야 돼. 그래갖고 국민들이 봐야 돼. 아, 민주당이 아무리 열심히 해서 민생법이라든가 아니면 진짜 억울한 피해자들을 구제하기 위한 법안들 같은 거 통과시켜도 윤석열이 다 반대하는구나. 그래서 민주당과 범야권이 이백 석 이상 필요하구나. 그런 인식을 막 줘야 돼. 막 계속 줘야 돼. 그래서 민주당은 계속 단독으로라도 중요한 법안들을 다 통과시켜라. 여야 합의 이런 거 필요 없어요, 이제. 그런 거 필요 없어. 무슨 여야, 여야 합의야 지금 와갖고. 민주당은 자기 역할을 열심히 하면 된다. 그러면서 총선 준비하는 거죠. 아, 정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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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후한무치한 새끼들. 어떻게 이럴 수가 있을까? 본인들이 입만 열면은 진짜 거짓말이라니까요. 어? 말해놓고 그거를 실천, 행동을 안 해. 이게 뭐야? 아, 정말 너무했습니다. 이게 오늘 세 번째 이슈였습니다.